안녕하세요. 수술이 없는 중고차 좋은 차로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넘치면서도 멋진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 독입 수입 세단 차량 준비한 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디자인 끝판왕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말할 수 있는 바로 아우디사의 뉴 A6 3호 TDI 프리미엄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멋진 디자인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흰색 바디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위쪽으로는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렇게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연비 효율성도 너무나 좋고요. 성능 출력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가성비 넘치면서도 디자인까지 너무나 멋진 이 아우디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저렴히 준비 한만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350만원 1,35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우디 차량 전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 꼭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아우디사의 뉴 A635 TDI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6월에 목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4만 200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 관리 잘된 만큼 미세먼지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간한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면서도 럭셔리함을 더해주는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ID와 LED 비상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그릴 관리 상태 깨지거나 변색된 거나 없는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옆으로는 라이트 워셔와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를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드 쪽만 생각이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엔다, 게지슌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횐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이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각할수록양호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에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램프와 이렇게 아우디 차량만의 장점인 무빙턴 시그널 비상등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준대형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활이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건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를 한번 넘어가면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테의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대두리 정만 생각일수록 양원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A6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딜러인 제가 봐도 가성비가 너무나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품들이 쓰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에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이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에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차량가리잘된 만큼 차량 실내에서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글자 없으며 실주행거리 14만 2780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정도 생활감만 있다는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에 트림 모니터 버튼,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과 핸들 열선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센터피셜 쪽 보시게 되면 아우디 차량만의 장점인 전동 내비게이션 옵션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후진기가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CD 플레이어와 오토 스탑, 전후방 감지기, TCS 미끄럼 방지 버튼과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 TRS입니다. 기어 노브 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터치식 키 패드 옵션과 옆으로는 스마트 키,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ECM 룸미러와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썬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잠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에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준대형 차량인 만큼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파스 쪽에 뒷좌석 송풍구와 아래쪽에는 뒷좌석 프로토 공조기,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잠기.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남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디젤 엔진이나 언연도 소음은 있지만 차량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우디 뉴 A6 차량 조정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시도록. 하겠습니다이 차량 아우디사의 뉴 A6 35 TDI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5년 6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4만 2천 k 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뉴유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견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아우디 A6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본 만큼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다시는 못 보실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350만원, 1,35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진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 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